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저희 해적단원 애들에게 구미호 이벤트를 하려고 이렇게 들어왔고요. 근데 저희 해적단원들 흑우가 많아가지고 구미호가 좀 많이 보이네요. <laughs> 저도 구미호인데 일단은 구미호 있는 애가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은 신화 스크롤 2개 줄게. 용무제는 안 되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총 4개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4개에서 살아남는 사람 단 한 명만 가져가게 되는 구미호 멸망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는요, 동의를 찾아라입니다. 동의를 찾아라. 근데 당연히 포탈 불가능하고 여러분들 견문을 키시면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거는 각자 다 화공을 한 번씩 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견문을 키고 저를 찾으면 당연히 탈락이고요. 자, 어쨌든 저를 가장 늦게 찾은 두 명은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잘 찾아야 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은 찾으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먼저 숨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모른다. 아마 예상도 못했을 거야. 이거 진짜 못 찾겠는데? 이거 어떻게 찾지 얘들아? 견문 끄고 이거 찾을 수 있나? 이거 숨바꼭질만 녹화 1시간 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찾기 쉽게 요 정도는 살짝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어쨌든 지금부터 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해적단원들 디코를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몽키씨 거북이 섬에서 대충 돌아다니고 있고, 다음 사람 여기도 거북이 섬이네. 애들이 은근 거북이 섬 쪽을 좀 많이 보네. 여기는 레오파드 들고 거북이 섬 왔다 갔다 하고 있고, PIX는 구미호. 야, 이거 구미호 괜찮지. 여기도 거북이 섬. 일단은 기본적으로 거북이 섬을 먼저 찾네. RTX 이 친구도 거북이 섬 보고 있고요. 킹냥이씨도 거북이 섬. 자, 우리 따봉이씨. 야, 이거 인성봐. 이거 자기가 찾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여우 등에 타고 돌아다니는 거 보소. 자, 다음 라쿤씨. 오, 의외로 거북이 섬을 안 보고 여러 섬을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일단은 저도 한 10분 정도 애들이 만약에 못 찾는다면은 힌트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틀동이 같은 경우에는 아레나 쪽 보고 있고요. 바코드도 아레나네. 자, 현이도 아레나 쪽 보고 있네요. 님들 어차피 이거 2명 탈락이라서 이게 잘 이게 분배를 해서 찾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일단 한 가지 확실한 점, 거북이 섬에는 없습니다. 아, 애들이 자꾸 거북이 섬 찾아서 안 되겠어. 오, 라쿠니는 의외로 신규 섬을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신규 섬 너무 뻔하죠. 누가 신규 섬에 숨습니까? <laughs> 저거 페이크다. 뭔 소리야. 페이크 아니에요. 신규 섬 아닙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완전히 힌트를 안 주고 하면은 힘들기 때문에 제가 보면서 어느 정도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1라운드니까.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못 찾아. <laughs> 이걸 어떻게 찾을 거야 이거. 해피님 유령선을 보고 있는데 유령선 아닙니다. 오호, 킹냥이씨 지금 빅맘 해적단 섬으로 가고 있고요. 라쿠니도 드디어 빅맘 해적단 섬으로 좀 넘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바코드도 빅맘 해적단 섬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현이는 지금 나무 찾고 있네요. 자, 몽키 이 친구도 지금 빅맘 해적단 섬 찾고 있는데, 아, 몽키씨 지금 야, 이거 너무 구석구석 진짜 잘 찾아보고 있거든요.
아, 일단은 몽키 도착. 그렇지, 그렇지. 1바로 도착했고요. 다음 누가 올 것인가. 자, 이제 슬슬 도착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더미님 같은 경우에는 허허, 지금 이거 뭐야, 일각 버그로 날아다니고 있거든요 이거. 어허, 일각 버그. 어허, 일각 극대씨 저거. 에헤이 참. <laughs> 해피씨. 자, 해피씨도 이제 마침 빅맘섬에 도착을 했고요. 자, RTX도 빅맘섬에 도착합니다. 킹냥이도 왔구나. 뭐야, 그러면 지금 현재 안 온 사람이 누구죠? 자, 이제 빨리 오셔야 됩니다. 늦게 온 2명 탈락이에요. 자, 해피 도착. 야, 리동이 안 왔네. 아, 그럼 리동이랑 바코드가 탈락이야? 아하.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 1등으로 도착한 몽키에게는 룰렛 두 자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차전 리동이랑 바코드 탈락합니다. 1차전 탈락하신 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2차전이 뭔지 아십니까? 동의를 이겨란데 저를 이기시면은 룰렛에 들어가는 거고, 지면은 룰렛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동희님, 양심껏 구미 쓰지 말죠. <laughs> 그건 제 맘이죠. 아니, 제가 구미를 쓰든 말든. 에? 그러면은 님들 제가 무슨 열매 썼으면 좋겠어요? 로케타라고? 응, 구미호 쓸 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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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나 견문 어디. 야, 기가 막힌다. 이글 콤보. 방금 그거 제 쇼츠로 쓰겠습니다. 제가 쓴 것 마냥. 저희 해적단 애들 잘하네. 자, 그 다음은 부처요. <laughs> 아니, 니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네모 얼굴 너무 킹받아서 안 되겠어. 가보도록 할까요? 아니, 왜 잘하는 그림자 냅두고 부처를 가져온 거야? 여러분들 진짜 흡혈주먹한테 부처는 <laughs> 진짜 너무 쉬운 상대. 힐 컷. <laughs> 다음 상대는 누군가요? 구미호. 자, 갑니다. 일단 저 친구가 일각을 쓰기 때문에 좀 초반에 일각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 <laughs> 아니, 그냥 구미호로 변신해버리네. <laughs> 아니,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저기요, 님 천천히 해요. <laughs> 너무, 이거 T를 누르기, 아, 미안합니다. 실격 패하겠습니다. 아, 이게 T를 누른다는 게, 아, 이게 <laughs> Y를 눌러버렸네. <laughs> 아, 이게 가끔 그럴 때가 있어. 뭔지 알지, 얘들아? 오케이, 픽스 합격. 자, 갑니다. 이번에도 구미호네요. 나이스! 콤보 좋았다. 현상 3천만 콤보로 압도해버렸잖아. 와우! 야, 너 너무 잘하는데? 봤어, 얘들아? <laughs> 현상 3천만 라콘 탈락. 방금 좀 멋있었다고? 인정. 아우, 자, 다음은 저희 해적단 신입인데, 아, 근데 조합을 몰라가지고 뭔 조합이지? 일단 엠마 들었고. 그렇지. 와, 나 용가리 콤보 왜 이렇게 잘 씀? 뭔가 멋있게. 그지, 얘들아?
아이, 견몽컨. 아, 근데 여러분들 내가 실력이 많이 늘었나? 옛날 같았으면 애들이 다 이겼을 텐데. <laughs> 떡창! 아유, 까비고요. 이래서 내가 떡떡을 싫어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떡떡 알레르기. 와. 여러분들, 신입인데 제가 어떻게 이겨요. 일부러 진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자, 다음은 해피씨고요. 이제 해피씨 같은 경우에는 모래 장인인데, 아, 근데 해피님이 모래 카운터가 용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여러분들 모래가 아무래도 공중풀을 잘 안 하거든. 오히려 용가리한테 편할 수가 있다 이거지. 해피님 일로와. 흡주 잡고 뻥. 그렇지, 그렇지. 끝났잖아. <laughs> 공중풀하는 인성동이라니. 아니, 나도 최선을 다해야지. 자, 공중으로 올라갔잖아. 엉! 튀어. 호! 떡창 잡고. 와, 이걸 잡네. 초고수네 나. 형이야. 거의 에임 핵이죠. 봤자, 피했잖아. 그렇지. 어! 아! 아, 끝낼 기회였는데. 아, 까비. 저 한 번 잡히면 간다. 안 잡힌다는 마인드. 끝! 그렇지. 끝났잖아. 형이야, 얘들아. 공중폴로 모래 압도해버렸잖아. <laughs> 자, 다음. 아, 마지막인가요, 이제? 누구요? 님 누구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진짜. 기다려봐요, 님아. 아니, 데미. 날먹 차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사람, RTX, 킹양, 라쿤, 해피 제외하고 모두 다 한 자리씩 가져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대결이 남아있는데 이번 대결이 엄청나다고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 앞에 줄 일자로 서주세요. 자, 아무래도 이제 해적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적단은 선장에게 충성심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충성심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룰렛에 한 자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코드부터. 동희님, 제가 현상 3-3까지 다 드릴게요. 일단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코드 이쪽으로 오시죠. 현상 다 준다 그랬는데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코드 합격. 자, 그 다음 라쿤씨 탈락. 아, 이거 아니라고? <laughs> 떡떡을 주겠다고? 오케이, 그러면 저 라쿤이한테 <laughs> 떡떡을 들고 제설을 한다고? 날 주지 왜 제설을 하냐?
불합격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오케이. 떡 들고 제설까지 했는데 이거는 인정이죠. 오케이, 라쿤이 합격. 자, 그 다음에 리틀 동희 충성심 한번 보여주시죠. 죄송합니다. 오케이, 충성심 불합격 탈락. 다음, 자, 더미님은 아무래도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과연 충성심을 어떤 걸로 표현해 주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푸고, 아, 현질까진 됐어. 됐어. 오케이, 합격. 뒤로 가시죠. 자, RTX님 충성심 보여주나요? 33이라고요? 그러면은 제 앞에 서보십시오. 한번 테스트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어우, 빠른 제설. 오케이, 합격. 자, 다음 몽키씨 충성심 한번 보여주시겠나요? 도망쳐. <laughs> 오케이, 저도 현상을 주겠습니다. 오케이, 합격. 뒤로 가. 다음 부처로 변신을 해서 춤을 춘다고요? 야, 댄서 합격. 옆으로 가주세요. 저도 현상을 주겠습니다. 아, 현상 준다는 거 너무 진부해. 탈락. <laughs> 자, 다음 해피님 독독 2개요? 합격. 옆으로 가주세요. 자, 우리 휴먼이 흔들 2개 <laughs> 탈락. 너 가. <laughs> 탈락. 아니, 휴먼씨 흔들 2개가 뭐예요? 탈락. 아, 이거 가장 좋은 열매가 뭐야? 가방에서. 독이요? 독이 있는데 흔들을 주겠다. 탈락하겠습니다. 아니, 뭐예요? 통과라고요. 저 뻔뻔함 통과. 뭐요? 다시 하게요? 오케이. 리틀동이님 뭐 하실래요? 아, 할 말이요? 예, 할 말 해보세요. 계정 빌려드렸잖아요. 통과라고요? 오케이, 계정 빌려준 거 인정. 통과. 자, 다음 몽키씨. 한 거죠? 지금 샵 떴는데? 와, 탈락. 뒤로 가세요. 네, PIX님 비상금이 레파를 주겠다고요? 야, 그거 들고 제설 가능? <laughs> 농담. 오케이, 합격. 아니, 몽키는 계속 샵샵 뜨는데요. 뭐 전용 샌드백이 될게요. <laughs> 아니, 제가 원숭이를 때리면은 좀 그렇죠. 탈락. <laughs> 아, 네, 몽키씨 또 할 말이 있나요? 오케이, 마지막 기회. 동생 폰으로 구독. 아, 오케이, 합격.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충성심 테스트까지 전부 다 끝이 났고, 이제 룰렛을 좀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봐요. 돌립니다. 한 명이에요, 한 명. 자, 각자 자리 다 들어갔고요. 과연 당첨자는 RTX 당첨! 와, 이걸 당첨되네. 야, 두 자리인데? 야, 일단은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로, 예, 보내주도록 할게요. 이거 닉네임 잘 봐야 돼, 얘들아. 괜히 이상한 사람한테 보낼 수 있어. <laughs> 야, RTX야, 너 닉네임 쳐봐라, 채팅창에. 아, 오케이. 자, 그럼 RTX한테 선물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용. 장착해봐요, 장착. 아, 꼈네. 아이, 축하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해적단 구미호 이벤트 한번 진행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